아직도 종이 알림장 쓰세요? 원장님, 쌓여만 가는 서류 업무에 정신이 없으시나요? 선생님, 매일매일 힘들게 일일이 손으로 알림장 쓰고 계시나요? 어머님, 바쁜 아침에는 도통 정신이 없어 알림장 볼 시간도 없으시다고요? 선생님과 부모님 모두에게 불편했던 종이 알림장의 문제를 스마트 알림장 키즈노트가 해결해드립니다. 키즈노트는 알림장뿐만 아니라 가정통신문, 식단표, 출석부, 투약 의뢰서까지 원과 가정에서 꼭 필요한 기능들을 모두 담아 소중한 우리 아이의 정보들을 손쉽게 관리하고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스마트 알림장 서비스입니다. 키즈노트는 원장님이 먼저 회원 가입을 하시면 언제든지 사용을 시작하실 수 있으며, 원장님은 원의 모든 아이들을, 선생님은 자신의 반의 아이들을, 부모님들은 자신의 아이들에 대한 정보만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아이들의 개인정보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키즈노트는 어린이집, 유치원, 학원에 꼭 맞는 서비스를 제공하여 원장님, 선생님, 부모님 모두 행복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키즈노트는 가입료, 사용료가 일절 없는 무료 서비스입니다. 알림장 구매 비용, 문자 발송 비용들도 절약되니 원 운영을 더 알뜰하게 할 수 있어요. 또한 키즈노트 안에서 어떤 메뉴를 사용할지, 어떻게 댓글을 달지, 원장님 입맛대로 우리 원에 꼭 맞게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삐뚤삐뚤 힘든 손글씨에 반복되고 복잡한 문서 작업은 이제 그만! 힘들고 복잡한 업무는 이제 키즈노트에게 맡겨두세요. 키즈노트에서 선생님 핸드폰 번호는 공개되지 않으며 선생님 퇴근 시간에 키즈노트는 자동으로 무음 처리되니 사생활 보호까지 되는 기특한 키즈노트랍니다. 집에서든 회사에서든 우리 아이의 오늘 활동을 바로 받아볼 수 있고 부모님뿐만 아니라 온 가족이 함께 키즈노트를 볼 수가 있어요. 소중한 우리 아이의 성장 기록은 키즈노트에 안전하게 보관되며 언제 어디서든 다시 꺼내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원한다면 우리 아이의 사진을 앨범으로 손쉽게 만들어 볼 수 있답니다.
지금까지 키즈노트로 쓰여진 알림장은 얼마나 될까요? 종이로 출력해 쌓아보니 이렇게나 많네요. 키즈노트는 어린이집뿐만 아니라 유치원, 학원에서도 사용 가능하며 전국에서 이렇게나 많은 곳에서 가입했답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는 키즈노트. 이제 우리 원에서도 시작해보세요. 언제나 어디서나 키즈노트.